재현아!
어? 팀장님, 언제 왔어요?
나 방금. 뭐 하고 있어?
그냥 뭐 햇살이 좋길래. 근데 빨리 끝났네요. 회장님이 뭐라세요? 승진한 거예요?
응. 아니, 사직서 냈어.
네?
나 한번 여기 봐봐. 회사 안 물려받는다고 하니까 도자기 던지더라.
도, 도자기? 도자기를 던지세요? 아, 진짜네.
아, 이 재떨이는 피했는데 도자기를 못 피했어.
아니, 사직서는 왜 낸 거예요?
재벌하기 싫어서.
네?
재벌을 안 해야 우리 재훈이랑 행복하게 오래 살 수 있을 거 아니야.
아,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 아니, 왜 나한테 상의 한마디 없이 그런 일을 멋대로 저질...
재훈아, 나 꿈이 생겼거든? 이 버려지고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 같이 간직했던 꿈.
뭐, 드러나 보죠.
대표.
대표?
그리고 난 그 꿈을 벌써 이뤘지.
이게 뭐예요? 뭐예요, 이게?
회사 세웠어. 마케팅 회사.
마케팅 회사요?
나 이제 팀장 아니다. 대표야. 지호준 대표.
아니, 뭐가 이렇게 추진력이 좋아요?
사무실 두고 했다? 여기 있었어.
어, 여기, 여기 집, 우리 집인데?
응. 우리 집이자 우리 사무실.
우리?
대표는 나, 직원은 너, 집주인은 너, 세입자는 나. 어때? 공평하지?
누가 들어간다고 했나? 내가 왜 이 좋은 직장을 두고 생고생을 해야 되지?
난 너랑 같은 곳을 보고 달려가고 싶어. 나 너만 옆에 있으면 진짜 자신 있거든. 같이 가자.